룩삼에 들어볼래 4회차를 함께할 게스트와는 오늘 어떤 주제로 또 어떤 키워드로 이야기를 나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공개해 주세요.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팬입니다. 오늘 제가 약간 오그라드는 팬들, 우리 함께하는 자리 빌드업을 해놓은 이유가 오늘의 키워드가 팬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여러분이죠. 저도 그렇고 많은 방송인들이 이렇게 밥값하면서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팬 여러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바로 첫 번째 게스트 만나봐야겠죠. 이분이야말로 사실 치지직에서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수식어를 감히 붙여봐도 아깝지 않은 그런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계신 분이죠. 그만큼 이분의 출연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첫 번째 게스트는 방송 내내 떨어지지 않는 super high tension으로 많은 분들의 시간을 빼앗아가 버리는 치지직의 슈퍼스타 한동숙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뿌뿌뿌. 아, 반갑습니다. MC 한동숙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시청자분들에게 일단 인사하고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그 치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스트리머 한동숙입니다. 그 형제 프로그램이죠. 그 마셔볼래 프로그램을 또 호스트로 진행하고 있는 한동숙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마셔볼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한동숙님 언제 부르냐 그런 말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네.
드디어 모시게 됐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거 음악 프로그램인데 왜 날 안 부를까?
아, 진짜로 그런 생각을 하셨단 말이죠.
건방지게도 저 오늘 스트리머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치직 대표 발라더로서
아, 건방지게도 감히. 아, 치지직 대표 발라더로서.
네, 이 자리에 했다고 생각하고 솔직히 좀 4회차까지 섭외가 늦어진 거 좀 예, 3회차 안에는 해줬어야 되지 않나?
좀 자존심 상한다. <laughs> 오늘 좀 정신무장 마인드가 굉장히 좋은데요?
예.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그럼요. 예.
오늘 스트리머 한동숙이 아니라 발라더 한동숙으로 왔다.
네, 네, 맞습니다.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요새 뭐 대회도 대회다 그리고 또 공방도 하고 하느라고 정신없이 지내고 있고요.
네네.
팬분들 사랑 덕분에 이렇게 왕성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오늘 팬 특집이잖아요.
아, 팬 특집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왕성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 좀 입장할 때 저 웃음이 터진 게 제가 이렇게 진효한테 그 룩삼 씨한테 이렇게 소개를 받고 나오는 이 경험이 너무 색달라서 예, 그 좀 어색하고 얼떨떨하기도 하고 그리고 밖에서 보는데 너무 매끄럽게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아, 좀 신기하긴 하죠. 제가 사실 MC 룩삼 이게 형 앞에서는 좀 어색하긴 하거든요.
네, 네,
저는 항상 형 옆에서 이렇게 후추, 소금 이 정도 하고 한동숙님이 이제 진행하는 게 저도 조금 더 좀 익숙한 그림이긴 한데 뭘 벼르고 있었죠?
네, 네. 좀 벼르고 있었어요. 약간 항상 그 진행 같은 거 짬 때리고 본인들은 프리 롤로 날뛰는 이런 플레이들을 할 때마다 좀 짜증났거든요. 왜냐면 책임은 내가 지고 뭔가 <laughs> 쾌락은 당신들이 누리니까.
이제 슬슬 본격적으로 키워드 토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가 바로 팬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묻고 싶은 거는 한동숙님에게 팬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아, 보통 이런 거 마무리로 물어보는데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시네요.
뭐 더 물어볼 게 없잖아요.
그죠?
팬이란?
너무 상투적이지만 채팅창에서도 막 돈, 뭐 돈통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이거는 뭐 그거는 100% 아닙니다.
네. 돈, 돈통.
이게 돈도 삶을 사는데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걸 벌게 해주시는 고마운 분들.
그걸 벌게 해주시는 고마운 분들.
하지만 그 전에 정말 잘 되기 전부터 항상 응원해 주시고 지금의 저를 있기까지 해주신 분들.
그 전에.
그러니까 사실 그냥 저는 항상 말하지만 이건 정말 빈말이 아니고 제가 만약에 팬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그냥 집에서 게임하는 그냥 방구석 게임쟁이가 되지 않았을까. 예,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게임을 하고 이게 몰입하는 거를 즐거워해 주시기 때문에 제 이 행위가, 이 행동이 의미 있는 행동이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밥을 벌어먹고 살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들 덕분이지 않나. 이건 맞습니다. 근데 그런 마음도 있지만 <laughs> 한편으로는 좀 그런 것도 있긴 해요.
그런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
너무 나를 너무 잘 알아서 좀 무섭기도 해요.
한동숙을 만나는 시간이 사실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족, 친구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소름 끼쳐요. 소름 끼칠 때가 있어요.
아, 너무 나를 잘 알아서.
그러니까 진짜 오늘 조금 기분이 안 좋거나 뭔가 그 컨디션이 안 좋은데 그걸 귀신같이 알아채요.
네. 아, 오늘 형 기분 좀 안 좋아 보인다 막 이러면
예, 그러면서 뭐 무슨 일 있나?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오, 아, 그거를 알아채는구나.
예, 예, 그럴 때가 있거나 뭐 아니면은 뭐 살이 좀 쪘다 이런 거 바로 알아채요.
아, <laughs> 살쪘다.
<laughs> 예.
약간 여자친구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요. 날 너무 잘 알고 가끔은 무섭다.
우리 여친구도 잘 알아요, 더.
여자친구보다 더 잘한다.
예.
오, 좋습니다. 저는 사실 제 스스로 생각할 때 동숙 형의 장점은 성실함이라고 생각하기도 했거든요.
네. 네. 그게 아마 성실함도 좋긴 했는데 아마 그 주변에 있던 스트리머들 덕분이지 않았나.
네. 주변에 있는 스트리머?
그들이 워낙 게을러서 제가 상대적으로 성실하게 더 보이는 효과.
주변 덕도 많이 봤다.
아니 10분 늦으면은 늦은 거잖아요. 근데 10분이면 선녀다. 그러니까 30분 1시간씩 늦는데 너는 진짜 그에 반하면 선녀다. 약간 이게 돼 버리니까. 그러니까 저는 항상 방송 시간을 7시에서 8시 사이 7시쯤에 오겠습니다 하면은 7시 59분에 와요.
네.
그래도 칭찬받아요. <laughs> 왔으면 됐다. 아니 근데 진효 씨도 굉장히 요새 부지런해지셨더라고요.
네. 아, 저는 이제 반대로 영향을 많이 받았죠. 저는 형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예.
방송적으로는.
네.
처음에 형을 만났을 때는, 한동숙님을 만났을 때는 어? 왜 저렇게 힘들게 살지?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예.
근데 요즘에는 아, 조금 더 한동숙처럼 살기 위해 노력해야겠다. 이걸로 많이 바뀌었죠.
서로 배워가는 것 같아요. 저도 룩삼 씨 보면서 아, 나 저렇게 살자.
<laughs>
<laughs> 나 진짜 나 왜 이렇게 힘들게 살지?
어?
<laughs> 아니, 아니요.
<laughs> 아, 좋지 않은데? 그건 너무 좋지 않은데?
아니요. 근데 그거 덕분에 제가 좀 방송을 더 건강하게 하는 것 같아요. 길게. 아니었으면 이미 retire하지 않았을까. 지쳐서 중간에 조금 삐그덕거리거나 아니면 좀 더 오래 휴식기를 가져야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번아웃이 왔을 수도 있는데 덕분에 저도 약간 중간에 좀 리프레시가 되면서 좀 길게 지금까지 좀 하지 않았나.
아, 맞아요.
네.
인정합니다.
네네.
아, 이것도 팬, 시청자분들 우리들에게 큰 힘이 되는 건 맞죠.
네. 네. 네.
그런데 가끔은 미운 순간도 있지 않으십니까? 뭔가 날 이해해주지 않는다거나 나를 너무 아프게 때린다던가.
질문이 틀렸어요.
질문이 틀렸다?
가끔이 아니에요. 매일 미워요.
<laughs>
어제도 좀 미웠어요.
어제는 왜 미웠어요? 한번 들어봅시다.
채팅창에서 게임 못한다 뭐라 해가지고 <laughs>
채팅창에서. <laughs> 아, 진짜 친구네.
합방을 하는데 문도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뭐 계속 뭐라 하는 거예요. 그만 좀 죽으라고, 왜 이렇게 못하냐. 그냥 이 사람 브론즈 다 됐다 하면서 막 뭐라 하시는데 근 또 서운한 거야. 아니 뭐 하루 이틀인가. 하루 이틀 못하는 것도 아닌데 유독 오늘 또 못한다고 생각하는구나 이 생각하면서 또 미워졌다가
아, 맨날 맨날 미워졌다 풀렸다가 그제 <laughs> 그러면은 진짜 질문이 잘못됐네.
그제도 미웠어요.
아, 매일매일 밉네요. 그러면 여기서 심화 질문.
예.
그런 미운 순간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잖아요.
예, 예.
하루에 최소 한 번씩.
예, 예.
그 순간에 어떻게 대처하는 편인가요?
일단 뭐 모대 궁을 걸거나.
<laughs> 한 명을 집어서
예. 근데 그건 웬만하면 잘 안 하는 방법이긴 해요. 그건 너무 가혹하기 때문에 그분이. <laughs> 정말 화가 나지 않는 이상은 모대궁을 안 걸어요.
모대궁 안 걸고.
예, 진짜 긁혀야지 모대궁 걸어요.
그러면은 보통은
보통은 그냥 그냥 막 그냥 뱉죠, 그냥 이 스트레스 받는 이 상황을.
안 참고 그냥 뱉어요?
예, 예, 그냥 아 개발하고 막. <laughs> 진짜 그만 작작해라 이씨.
안 참구나.
작작해라 하고 하는데 근데 신기하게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게 성공했다.
아, 안 참는 걸.
이게 긁었는데 드디어 이 우리 애들의 노력이 빛을 발했구나. 드디어 한동숙 너 드디어 긁혔구나.
아, 오히려 좋아하네.
거기서 쾌감 오나 봐. 약간 카타르시스. 예.
안 긁히면 오히려 싫어하고.
그러면 계속 긁는 거야. 언제 터지나.
터뜨릴 때까지. 아, 그래서 맨날 맨날 터지네.
예.
그래도 팬들 사랑하시죠? 이제 팬을 주제로 한 동숙님만의 플레이리스트와 또 음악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네. 네.
저는 일단 어떤 플레이리스트의 결이 나올지 그 바이브가 예상되긴 하는데 일단 직접 저도 미리 보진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시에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생각한 그 결이 맞겠죠?
그럼요.
<laughs>
제가 사실 죄송스러운 말씀이다만 그 신청곡을 신청할 때 이게 팬분들에 대한 마음 이거를 많이 하라고 했잖아요.
네.
그 노래를 연관지어서.
그렇죠. 팬과 연관되어 있으면 뭐 어떤 마음이든.
네. 근데 사실 그냥 발라드로 잡았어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
네. 그래서 그냥 멘트는 준비해 오긴 했어요. 구색 맞춰놓긴 했는데. <laughs>
<laughs> 한동숙님이 선정한 5곡의 팬을 위한 플레이리스트 중 첫 번째 곡은 무엇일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장혁의 중독된 사랑. 첫 번째 곡은 조장혁의 중독된 사랑이었는데요. 이 곡을 선정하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냥 자신 있는 노래라서.
지금 첫 번째 이유가 자신 있는 노래라서.
네. 네, 제가 노래방에서 자주 부르는 노래, 자신 있는 노래라서.
두 번째는 그럼 뭔가요?
구색 맞출게요. 팬분들에 대한 이 사랑이 저는 중독돼 버렸습니다, 진짜. 예.
팬들에 대한 사랑에 중독돼 버렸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쉬고 싶다, 방송하기 싫다 하다가도 아니 지금 채팅창 개지랄 이러는데 그 정도는 좀 아니.
<laughs> 또 싸우려고 또 모델쿵 걸지 마시고.
예, 아니 근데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아니니까.
이 곡 노래방에서 자주 부르시는 편인가요?
그죠? 제가 이 노래는 제 세대도 아니긴 해요.
이게 몇 년도에 나온 곡이죠?
의아하실 텐데 아마 제 초등학생 때 나왔었던 노래로 알고 있어요. 보통 이런 노래는 중고등학생 때 나와야 약간 조금 따라 부르기 쉽고 이렇게 부르는데 저는 초등학생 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삼촌이 부르셨거든요. 이걸 애창하셨거든요.
아, 또 스토리가 있네.
예, 예, 그래가지고 들으면서 자랐는데 그러니까는 약간 나도 이걸 따라 부르게 되고. 근데 어렸을 때는 이게 맛있게 안 불러지잖아요. 솔직히 그 어린 나이에 중독된 사랑이 뭔지 알겠나?
아, 어떻게 알아?
그죠?
절대 모르지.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여자친구와 헤어짐도 갖고 이별도 하고 하니까 그러고 여자친구 집에 찾아가기도 해보고
아하!
그 가사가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이렇게 너의 집 앞 그 집까지 찾아 그 오고만 거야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이거지.
근데 그게 뭔지 아니까 이제 그 감정을 예.
이제 아니까. 이게 진짜 발라드 인간.
예.
아, 좋다.
그러니까 곱씹으니까 이게 아 맞네 이게 중독된 사랑이구나 하면서 몰입도 되고 잘 불러주고 하니까 그래서 이게 더 노래가 좀 애착이 가지 않나. 네.
좋습니다.
네.
두 번째 곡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두 번째 곡도 바로 만나보실까요?
네.
두 번째 곡 공개해 주세요.
두 번째 곡은 백넘버의 수평선이라는 노래를 가져오셨습니다.
항상 물음표가 뜨시는 게 J-pop이 제가 처음인가요?
아니요, J-pop 많이 나왔었죠?
아우, 나왔었네요.
네네.
근데 저 약간 쿼터로 J-pop 쿼터제로 하나 넣었어요.
J-pop 쿼터제요?
네.
그걸 왜 지켜줘?
제가 방송에서 J-pop을 정말 많이 듣는데 이렇게 또 공방에서 J-pop을 한 곡도 안 넣는 건 뭔가 제 스스로를 기만하는 것 같아서.
네네. 아, 좀 내가 너무 가짜 같고.
가면 가짜 같으니까. 나 이런 노래 정말 즐겨 듣는데 공방이라고 막 체면 차리면서 그냥 뭐 되도 않는 멋있는 노래 이렇게 뽑아오는 게 너무 싫어서.
그러면 진짜 리얼하게 갖고 온 거네요.
예, 예.
인간 한동숙을 다 꺼낸 거네요, 플레이리스트로.
그럼요.
세 번째 곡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지나간다.
너무 라드로 꽉 채웠습니다.
김범수입니다. 진짜 전부 다 꺼내셨네요. 솔직하게.
채우면서 아, 이 정도로까지 장르의 편향성을 이렇게 해도 되나 싶었는데, 오, 솔직히 이런 말씀 드리면은 무례할 수도 있겠지만 그전 게스트분들 중에서 가끔 가짜인 게 보였어요.
네. 어떤 면에서?
아닐 텐데 저 곡을? 약간 싶었던, 너무 주제 멋내려고
아, 약간 멋내기 위한 곡이 살짝 있는 것 같다.
주제에 맞추려고
아, 주제에 너무 매몰돼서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인간 한동숙, 가면을 쓰고 싶지 않다.
매몰돼서. 네, 진짜 좋아하는.
진짜 좋아하는 곡들로 꽉꽉 채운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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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세 번째 곡까지 한번 만나봤는데요.
네,
이 5개 곡을 준비하셨는데 그 중에 3개가 이제 공개가 됐고 이 중에 한 곡을 이제 무대로 라이브로 불러주셔야 되는데 그 한 곡이 어떤 곡을 준비하셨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저 중에서는 저는 중독된 사랑을, 예, 네, 네, 반주 주세요.
아, 조장혁 씨의 중독된 사랑.
가사 화면이 꺼진 것 같아요.
저 가사가 지금 안 나오거든요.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이렇게 너의 집까지 오고만 거야. 난 너를 떠나도 매일 널 바래다 준 습관 눈물로 남아서 소리 없이 끊는 전화에 몸서리치게 네 모습 더욱 그리워. 너의 그 따뜻한 목소리 이제 더 이상은 내 것이 아닌데. 잊었니 너와 나 사랑했던 날 모두 이제 너의 기억 저 멀리 잠든 추억인 거니. 아직도 널 잊지 못해 견딜 수 없어. 눈물로 하루를 삼키는 내게 제발 다시 돌아올 수 없겠니. 너 없는 세상 어디에서도 숨 쉴 수 없는 날 위해. 들어줄 곁에 없지만 가만히 너의 이름을 혼자 불러봐. 어쩌면 예전에 그랬듯 네가 대답해줄까 하는 미련에. 잊었니 너와 나 사랑했던 날 모두 이젠 너의 기억 저 멀리 잠든 추억인 거니. 아직도 널 잊지 못해 견딜 수 없어. 눈물로 하루를 삼키는 내게 제발 다시 돌아올 수 없겠니. 너 없는 세상 어디에서도 숨 쉴 수 없는 날 위해. 날 위해. 날 위해. 날 위해.
돌아와.
아니 너무 잘하지 않아요? <laughs>
아, 이게 잘 안 나왔어요.
뭐가 잘 안 나왔어요? 잘했는데?
리허설 때 너무 해서.
<laughs> 이걸 또 깔아? 아니 근데 잘했는데?
아, 목이 좀. 아, 그랬나요?
아, 그 1절에서 조금 목이 잠겨있긴 했는데 2절에서 풀렸고 오히려 파워 보컬보다 저는 그 섬세한
예. 그죠? 예. 네.
이 떨림 저는 못하거든요. 그 발라드 그 감성을 이러면서 그 있어요.
아.
그게 저는 그쪽이 오히려 굉장히 매력적이었다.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1절에서 원래 집 찾아가야 되는 걸 딱 머릿속에 리마인드를 하면서 불러야 되건데 갑자기 그녀의 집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네. 어떻게 했어요?
아, 그래서 큰일 났다 이게. 그래서 계속 집중이 안 돼가지고 몰입이. 근데 다행히 2절에 딱 잡혀가지고 딱 떠올랐어.
아, 그걸 느꼈던 거구나 내가.
20대 초반이 딱 떠올라가지고 갑자기 이제 거기서 확 몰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슬픔이 묻어나서 목이 풀리는 것처럼 청자들이 느낀 거군요.
맞아요. 예.
아, 좋았습니다.
예.
아, 근데 보통은 발라드 들으면 고음에 집중하잖아요.
예.
전 거기서 좀 놀랐어요. 거기 나 아직도 그 포인트.
약간 페이드 아웃 주는 거. 살짝 약해지면서.
신기했어 좀. 이제 네 번째 곡과 다섯 번째 곡 아직 공개 안 됐고요. 한 무대 한 곡을 더 합니다, 여러분. 네 번째 곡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캬소리밖에 안 나온다. 에스파파 참 다행이야. 이거 정말 명곡이죠.
에스파 아닙니다. 에스파파예요.
에스파파. <laughs> 에스파파의 참 다행이야. 어떤 이유 때문에 가져오신지 궁금합니다.
이거는 어느 날 카페에 한창 그 스트리머들 AI 보컬로 목소리 똑같이 해가지고 마치 그 스트리머가 부른 것처럼 그 노래를 접목시켜서 그 프로그램으로 해서 올려주신 분들이 계셨잖아요.
아, 그때 막 들은 거예요? 이 노래를?
예. 그래가지고 제 목소리로 어떤 분 올려주신 거예요.
<laughs> 아, AI 칸으로 참 다행이야 버전 그거를 듣고
예. 예. 근데 갑자기 거기서 제가 이제 화가 난 거죠.
왜 갑자기 왜 화가 났어?
사람들이 잘한다 하니까 약간 이세돌 씨가 된 것처럼 내가 AI 따위한테 지나?
네. 아, AI 칸한테 뭔가 진 거 같아서 화가 났다.
예. 내 소울을 얘는 못 따라하는데 이건 그냥 가짜인데.
이거 좀 멋있는데?
예. 그래가지고 승부욕이 올라와가지고 노래를 듣고 연습했어요.
감히
네, <laughs> 이기려고.
이길라고! AI 이길라고!
AI 이기려고.
그러면 다섯 번째 곡도 한번 만나봐야겠죠. 다섯 번째 곡은 어떤 곡일까요?
SG 워너비의 Timeless.
이 노래는 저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까지도 공감, 예, 팬분들도 같이 이건 캬 바로 나오는 그런 노래가 아닐까 해서.
그쵸, 그쵸. 그러면 네 번째 곡, 다섯 번째 곡까지 전부 다섯 곡을 다 만나봤는데요.
네.
두 번째 무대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곡으로 부르실 노래를 공개해 주세요.
예, 두 번째로 부를 노래는 AI 이겨봐야죠.
아, 예!
예, 에스파파의 참 다행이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에스파파의 참 다행이야. AI 칸, 너는 사랑을 해본 적 있어? 없잖아.
2012년으로 갈게요.
2012년에 무슨 일이 또 있었나 보네요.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 그만하자 더 아프기 전에. 어떠한 변명도 너를 힘들게만 할 뿐이야. 이쯤에서 끝내자. 네가 먼저 돌아서 그저 넌 날 미워하면 돼. 이기적인 남자라고 욕해. 하지만 약속해. 내 앞에서 보인 눈물 이젠 더 이상 흘리지 않겠다고. 바보야 왜 울어. 어느 하나 잘해주지 못한 내가 가는데 눈 감을 세상 그곳에서 어쩌면 널 잊을지도 몰라. 웃어 이 바보야 제발 모르겠니. 함께 만든 사랑 꼭 여기까지야. 지우지 못하고 갈 추억 바래져 가도록 기도할게. 미안하다 널 두고 떠나서. 미안하다 아직 못 잊어서. 하지만 가끔씩 스쳐가는 바람으로 잠시 만지고 이 돌아설 테니 바보야 왜 울어. 어느 하나 잘해주지 못한 내가 가는데 눈 감을 세상 그곳에서 어쩌면 널 잊을지도 몰라. 웃어 이 바보야 제발 모르겠니. 함께 만든 사랑 꼭 여기까지야. 지우지 못하고 갈 추억 바래져 가도록 기도할게. 다시는 전하지 못할 마지막 그 한마디 사랑해 I love you 아시대로. 사실 나 두려워 널 못 잊을 나보다 사랑했던 만큼 아파할 너기에 끝까지 모두 하나 둘 사람과 행복해져. 참 다행이야 너를 사랑했으니.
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축축하다.
예.
아 진짜 슬픔이 묻어난다. 이거 절대 AI는 확실히 못 이기는 거 인정.
예. 예.
아 진짜 진짜 우는 줄 알았어.
예.
그리고 중간에 아이시대로로 바꿔서 이제 사랑 표현을 하셨잖아요.
네. 예.
그 장면이 어떻게 보면 웃기기도 했지만 저는 아이씨라는 그 딕션이 욕하는 것과 비슷하게도 들렸거든요.
네.
그래서 아 그녀를 잃어서 뭐 욕하고 싶지만 난 근데 더 슬퍼, 이런 감정선까지 느껴진 완벽한 발라드였어요.
아. 아.
그래서 오늘 한동숙님과 팬들과의 토크도 해보고 또 노래까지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 벌써 가나요?
<laughs> 아니 뭐 한 곡 더 하고 싶나요?
아니요. 아니 너무 시간이 빨리 가가지고.
아, 정말요?
이거 벌써 가요?
좋은데요?
아니 저는 공방하면은 한 3시간씩 4시간씩, 그러니까 물론 게스트분들이 많으시니까 배분을 하는 거겠죠?
네. 네네. 아, 그쵸.
그러니까 익숙치 않아서 거의 뭐 한 뽕 뽑듯이 하다 보니까.
아, 저도 근데 맨날 하다 보면은 항상 아쉬운데 오늘은 더 아쉽네요.
예. 예, 예. 네.
제가 따로 진짜 제 집으로도 불러서 음악 토크까지 하고 싶을 정도로 오늘 음악적으로 너무 뛰어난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 다음에 또 초대해 주세요. 그러면 그 존박 씨처럼 한번 저도.
아, 좋죠. 너무 좋죠.
그러면 아마 시청자분들이 도대체 얘는 뭔 자격으로 여기, <laughs> 얘는 여기 왜 온 거야?
그래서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시청자분들도 너무 잘 재밌게 즐겨주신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한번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여러분들이 오늘 주제가 팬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더 또 저를 사랑해 주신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룩삼 씨 그리고 치직이 같이 이렇게 만든 이런 공방에 또 영광스럽게 초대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매번 감사드리고요. 저도 앞으로도 더 팬분들 실망시키지 않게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깔끔하게 또 <clears throat> 마무리 멘트까지 정말 깔끔하게 해주셨고 한동숙님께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 가지고 인사 후에 조금 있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따 봅시다. 안녕.